빨간불? <gasps> 어 빨간불이다.
어? 이러면 영웅 있는 거 아니야?
뭐야?
야, 이거 씨발 왜, 왜 다리 빨개지냐?
미쳤다. 제발.
그것도 기분이 안 좋네.
제발.
야, 얘 오늘 왜 이렇게 좋아?
어? 전설 같은데?
제발.
아니, 이거 여기서 빨개져야 돼.
빨개져. <gasps> 빨개졌어.
야, 씨발. 야, 한
제발.
씨발.
번 더? 혹시, 혹시 한 번 더?
제발.
한 번 더? 야! 어우, 깜짝이야.
아.
어, 내 거랑, 내 거랑 똑같은 거다.
아 짜증나.
와 깜짝 놀라잖아.
야, 근데 이게, 야, 하- 한 번에 뽑아.
와 미쳤다.
나 그냥 뿌콩이 부주할래.
<laughs> 미쳤다.
짜증나 씨. 게임 존나 재미없네.
어떻게 한 번만에 나오지?
그니까 존나 감칠맛 나네.
제발. 빨개져라. 얍. 어.
야, 빨개졌다, 씨발.
어 빨개졌다.
대박.
아 진짜 짜증나.
대박.
야, 두 마리. 야, 내 또 이거 몰라?
그래서 아 제발. 제발.
전설 나오는 거 아니야?
얍. 제발.
어차피 희귀, 희귀 확정이야 이거.
제발.
아니, 이거 무조건 전설 아니야?
아 제발 한 번만 더 빨개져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한 번만. 아 안 떴다.
희귀부터 희귀부터요.
아.
어? 아니네.
아 할아버지 들어가시고요.